시켜야 되는지.
오늘은 나한테 존댓말 써줘.
왜?
오목 2대1로 이겼잖아.
이거 비겁하게 하니까 그렇지. 항상 비겁하게 하잖아.
아니 형은 이게 솔직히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 경기 언더아머에 이게 뭐냐 패션이.
2대1로 이겼는데. 수업할 때만큼이라도 좀 할게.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오목 선생님이잖아. 내일 이기면 까불도록 해. 알았어? 일로와. 뺨 한 대 맞아. <laughs> 릴라머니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우.
아니 어제 익스트림에서 형이 해놓고
파이팅. 오. 안녕하십니까 형님.
영구야.
오세훈 어딨어? 아우.
아, 스파링 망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그렇지. 팔을 밀 때도 상대방을 몸을 최대한 몸을 붙여서 밀어야 돼. 팔꿈치 딱 붙여서 그 다음에 푸시를 해줘야지.
예, 형님.
싱글 레그 잡고 시작을 해서 넘기면은 이 사람 마운드 못 그 사람들가 방어를 그러니까 방어를 오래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번 방어 못 한 거야. 백을 주면 안 되고 이 사람 완전히 빠져나오고 이제 그러면은 계속 10번 이상 나온다.
여기 보통 미들 웰터 하는 구간에 형 계신다는 건 이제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왜 여기 있는지.
딱 사이즈가 근데 여기 인원들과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형님. 비슷비슷한데요.
빨리 해. 끝까지 끝까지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나가야 돼, 완전 나가야 돼. 완전히 나가야 돼. 움직여줘. 왜? 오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바로 들어가 형. 형이야 형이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릴라 보여줘 릴라야.
릴라야 보여줘. 릴라 넘어가면 안 된다.
잡아버려.
야 골라 릴라 넘어가면 맞다.
보여줘.
보여줘.
몰라, 자존심 싸움이다 이거.
안 돼.
어허.
야! 올. 올. 머리를.
보여줘. 나 이거야.
재영아 무슨 일이고? 왜 또?
아닙니다 형님. 끝까지 해야지 이미 시작했는데.
끝났잖아. 얘가 뭐 할 건데 여기서? 여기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서 뭐 할 건데? 지금 풀 수밖에 없다고. 무조건 자, 그럼 다시 이렇게 되는 거지. 만약 이렇게 만약 이렇게 쳤어. 만약 힘이 안 실리잖아. 힘이 안 실리면 이렇게 돼. 왜 쳤고 이렇게 해야지.
웰터 미들 라이트 사이에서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무겁습니다. 라이트는 너무 힘들어요.
예. 지금 98kg.
28kg 같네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얘가 어차피 누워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일로 가려고 하세요. 만약 이거를 이렇게 올려 해도 이거를 잡힌 상태에서 반대로 점프를 하거나 아니면은 눕는 순간 계속 열로
아, 토할 것 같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 눈물 나는데?
얘는 복근에 있어서 배 맞는 건 안 해도 되겠다.
예?
제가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있어요.
좋다, 남자.
미국 가고 싶다. 미국에서 인앤아웃 버거를 한번 제대로 먹.
얘들아 식스팩 채워놓고 알지?
예.
이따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젠 가오 잡지 말고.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갑니다, 동호 씨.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일단 아침에 연락 한번
예.
만나.
감사합니다.
예. 정수리 쪽에
아.
살짝 일어나시지 이제 살살. 예예.
발가락 이상하다. 발바닥하고.
감사합니다. 출국 전 마지막 저녁 운동. 지금 정수리에 모발이 많이 얇아졌다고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아.
저기 뭐가 있나?
달이 떠 있습니다, 형님.
아, 자리 밝구만.
아, 이건 없다.
나는 그녀뿐 내 생에 마지막 그녀에게서 남자의 진한 향기로.
뭐 클럽 커플티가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옥타버스입니다, 여러분.
예.
아, 제 친구가 사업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거의 메인 모델
저요?
김시원 장윤석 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희 격투기 모델이에요.
10, 10하고 10, 10하고 이거 왕복 20개.
10칼로리 10개, 10개야.
1라운드인데 3라운드 할만하지?
예.
예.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거 두 개는 세트로 해야 돼.
예.
이거 끝나고 잠깐 쉬어도 되는데.
예. 내려오자마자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다시. 20, 오케이. 바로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네, 중간중간에 쉬다가. 세 번째 오케이.
가자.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마지막 바퀴.
화이팅!
가자. 칼 가자. 마지막 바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좋아, 더 하나, 둘, 셋, 끝이야. 바로 스피드 다 일어나야 돼. 이렇게 빠르게 go! 땅 찍어 그냥. Go! 하나, 둘, 셋, 그렇지. 넷. 지금 끝내야 된다.
갔다 왔어!
지금 끝내야 된다. 지금 끝내야 된다. 마무리하자. 갔다 맥크리. 갔다 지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가자, 마지막이다. 바로 가자. 바로 그치?
Go go go!
네. 할 수 있습니다.
가자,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더 끝내자, 더 끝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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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돌려, 돌려, 돌려.
Go!
완전히 갔다.
맥크리 땡치겠다, 땡치!
땡치겠다. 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네스킥.
고생했다. 간다. 내일 보자.
올라가겠습니다.
내일 보자. 내일 2시.
예, 2시, 내일 2시 운동입니까?
한 2시 반?
예, 2시까지 와야 되겠다. 네. 가려면.
2시, 2시 반 사이에 와.
밑에 뭐 러닝 되나? 예.
내일 뵙겠습니다.
아, 동호 형님.
예, 형님.
오늘 그래 커피 가십니까?
예, 예.
고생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봐요. 2시까지 봐요.
예.
내일 아침에 먹을래?
마지막 한식.
마지막 가서도 한식 먹는다.
아, 그래요?
어.
뭐 먹을래요? 마지막 한식 마지막 한식?
<laughs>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형님.
나머지 영상은 관장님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올라갈 거고, 저는 간간히 올리고 미국 생활 하는 거에 적응 돕고 훈련 돕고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동호 형, 관장님, 인수 형님. 누나도 화이팅. 다 화이팅.
이제부터 영상은 코리안좀비 MMA 채널에서 훨씬 나은 퀄리티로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수면 파트너 김시현 선수와 장윤성 선수 화이팅!
화이팅!
손발이 떨립니다.
거의 확정인 것 같던데, 맞지?
네, 맞습니다. 확정입니다.
집에 못 가고 지금. 역시 엄한 동화만 또.
너무 아픕니다.
손톱을 와 이래 물었던 너.
아.